자, 삼백이십오 번이요. 중심이 원점인 원이 두 곡선 이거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할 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갖다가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즉, 요, 요, 여기에서 그러면은 요 점 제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은요. 일단은 요 접, 점부터 생각을 해봐 주시면은 얘가 지금 아, 공통이 뭐를 가져야 되죠? 접선을 가져야 되죠. 여기에서요. 요렇게. 그럼 요, 여기를 내가 뭐, 몰라. t, 이분의 일 t 제곱 빼기 사라고 할 것 같으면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t가 되게 될 겁니다. 그죠? 맞죠? 접선의 기울기. 근데 문제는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이거 왜냐하면은 이 접선은 이 곡선에도 접해야 되지만은 이 원에도 접하는 거잖아요. 원의 접선 성질 뭐였죠? 그죠? 반지름과 뭐 해야 된다? 수직이어야 한다. 즉 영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의 기울기, 즉 t 빼기 영분의 이분의 일 t 제곱 빼기 사 빼기 영 했는 요 놈과 t 곱해줬는 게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. 되셨어요? 예. 그래서, 어, 풀어주시면은 이분의 일 t 제곱 마이너스 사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t 제곱은 얼마다? 삼, 육. 그래서 t는 얼마다? 루트 육이 나오게 되네요. 되셨어요? 뭐, 물론 마이너스 루트 육도 나오겠지만, 그래서 조점 좌표 같은 경우는 루트 육 콤마 육의 이분의 일, 즉 육 콤마 마이너스 일 나오게, 루트 육 콤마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칠? 예. 삼백이십육 번이요. 일 콤마 삼에서 접하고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의 둘레의 길이는, 아, 이것과 일 콤마 삼에서 접한대요. 그 중심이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, 아, 좀 전 문제랑 똑같네. 그러면 영 콤마 에이였다라고 둡시다. 그죠? 그러면은, 어, 여기에서 접한다라고 했으니까, 아, 일 빼기 영분의 삼 빼기 a, 요게 중심에서부터 요 접점까지의 기울기였던 거고요. 여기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일 넣은 거니까 삼이었던 거고요. 두 개 곱해준 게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. 즉, 어, a 빼기 삼은 삼분의 일이다 나왔으니까 a는 삼분의 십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영 콤마 삼분의 십이 나오게 되고 원의 둘레의 길이 물어봤으니까 이제 반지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. 즉 루트 일 더하기 구분의 일, 즉 구분의 루트 십, 즉 삼분의 루트 십이 반지름 길이 알이었던 거고 이 파이 알이었던 거니까 뭐 이 파이 루트 십 나누기 삼? 예, 이렇게. 중심의 좌표가 오 콤마 사인 원과 이거가 일, 일, 사 분면에서 접한답니다. 아, 이, 이제 중심을 줬네요. 여기 오 콤마 사라고요. 그죠? 그러면 내가 요, 또 여전히 모르니까 저 접점의 좌표를 t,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삼이다 라고 할 것 같으면은 t 빼기 오분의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삼 빼기 사 맞죠? 예, 해줬는 게, 해줬는 거랑 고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이티 해줬는 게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. 요 관계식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자, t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꿔줄게요. 아유, 큰일 날 뻔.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이티의 삼 승 더하기 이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더하기 오였던 거고요. 즉 이티의 삼 승 더하기 삼 티 빼기 오는 영이 되게 되니까 아, 일단 t는 일이었던 거고요. 그 일이죠. 그냥 그러면은 되셨어요? 일, 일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. 예, 그래서 여기가 일, 그러면은 일, 얼마? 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원의 넓이는 이제 반지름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오 빼기 일의 제곱 십육 더하기 사 루트 이십 해줬는 게 원의 반지름이었던 거고, 즉 이십 파이가 넓이가 되겠다. 맞죠? 이거 다른 거 나오나? 이, 영, 삼, 마이너스 오, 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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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영이었던 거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 이제 안 되죠. 두 허근 나오죠. 예. 어, 수고하셨습니다.